자, I had other affairs. I h a t a r other o t e r d o r a f i r s h a t e r a r e r s h o u h d o t h i r s h other o e r a i r s h o t h s d other h other o e r affairs. I had other affairs. I h o t e r i had other affairs. t h e r affairs. I had other affairs. I h e i had other affairs. d t h a o t h e a t e d t e r d t e d o t e a o t i r s t e r d e i a d t e r affairs. I had other affairs. I h a e r d other i a t e r affairs. I had other affairs. I had 아니 개새끼야 방금 했잖아 아닙니다. 나 여기서 있었어 밥먹밥 먹을 시간이야 미친 놈아 기도 2 시간 조지고 식사 2 시간 조지면 자유 시간 그 다음에 책 털고 아니 씨발로마 다음에 난 빨리 탈출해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제발 좀 비켜줄래 거기서. 쓰바 새끼 아직도 있네. 그냥 기절하고 있어. 쉴 틈이 없어 아주. 오 어, 여기 있으신 분 어디 가셨지? Brother. is this a tavern? Are we at a dog fight? <laughs> 그 새끼야 내가 시간을 어떻게 얻었는데? 개새끼들아! <laughs> 그 <laughs> 형제님들 밥 먹으러 갑시다. 험금통 털어버리기 전에 빨리요. Thank you for helping me out. Now we must each go our own. 그게 무슨 소리니? 행정관에게 당신을 넘길 겁니다. 넌 라타이로 호송한다. 엔토니우스야. <목 epic> <목> <목> 점점 자고 도적대 소탕하고 말 타고 가까.. 아.. 나 레데치코에서 임무를 하나 해보자 저기 저게 뭔지가 궁금하니까 저거 하면서 도적 잡고, 사이먼한테 갔다가, 응, 음, 그 다음에 뭘 할지 다시 생각해보고, 백정처럼 돌아다녀, 그냥. 이 사람이 뭔가 나를 찾고 있어. 당신이요? 아닌데? 누가 나를 찾는 거요? 어.

아, 나그 노래 부르는 애 알아. 제가 정확히 뭘 하면 되겠습니까? Go 나무기를수리해야될것 같은데 그 전에. 근데 네가 대장장이잖아. 이렇게 심한 걸못 수리한다고? 아, 게다가 그러니까 너무 비싸네? 도적대 소탕 하면서 사사오로 가자. 몇 명인지 또살펴좀 볼까? 한 놈, 두 놈. 일단 두놈 자고, 자구... 어 걸렸다, 씨. 거의 그대로 앉아있어라잉? <놀라> <놀라> 게릴라, 게릴라, 게릴라. 너 뭐냐? 어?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와네가네가대장이구나 토르의 이거, 다그이저대장이이는내거이를 고칠 수 있을까? 벌써 노래 소리가 들려온다. 대장장이가 중얼거리는 노는 무엇입니까? 뭐라고 중얼거리시는 겁니까? 너무하시네. 이 근방에서 가장 뛰어난 대장장이라고 들었습니다. 제 아버지 역시 대장장이셨습니다. I heat until the metal is 2-3 shades shorter bright yellow. I ease up on the bellows. And after a lord's prayer and a hail Mary, off it goes into the water. 기억해둘만한 일이군요. 그러면 사이먼한테 박차를 갖다주고 사이먼 구두장에 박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Here's your chair. 레드치크로 돌아가자고 근데 확실히 그 친구는 기술이 끝내주더라. 네가 못 고치는 거를 고치던데? 사사오 대장장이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내었습니다. h e heat s up to red, three steps away from yellow, and then stops heating. Says the Lord's Prayer and quenches. That's pretty much what I do too. But I'll try hitting it h a r 그럼 저는 또 이제 라타이로 돌아가서 도적들 소탕했으니까 보수 받고 도적들을 소탕했습니다. 보수 좀 care 주시죠. i t the... looks like your w o r

<laughs> 사냥 가지마 사냥 가지마 사냥 가지마 탈름버그로 가볼까 쿠만인 헌트 하러 가야겠다. 오, 오 노르다 노르 성님들 기다려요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 선생님들 기다려줘요 기다려줘 탈름버그 가고 있었지나 어디로 온 거야 내가 탈름버그 가고 있었는데요 선생님들 오랜만입니다. 로베드 경 여기는 왜사쪽인 데가 아니지? <laughs> 라트직 용 드지기용 방이었어? 드지기용 방이었네. 로베드 번나도 대장이 보내셨습니다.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군요. the cumans are marauding that's for sure so givish did declare a decent reward for taking the bastards down but we've not had cause to pay out to anyone so far but don't let me put you off we do know of one camp along the road to neuhof hidden between the cliffs i'll pay you your reward if you can bring me proof you've killed the camp leader 설마 이 짐승들과 같이 잘하는 건 아니겠지요? 아니, 개 상놈의 새끼들이 요런데 방을 줘? 자, 코마님들 서탕 작전 간다. 뭐지? 거기 누구 있어? 코마님이다. 기다려 기다려 쟤는 갑옷 입고 있어 아니 앞치마 앞치마는 계속 입고 있어 피 튀겨 피 튀겨 <laughs> 너 뭐해? 베란티! <laughs> 야! 으아! 아 롸쓰헤엠 마

새놈이야, 새놈. 아, 아 한놈 처리하고 쟀어야 됐어. 가자, 엔다야. 이번엔 방심하지 마. 오, 저기다, 저기. 원래는 여길 털어야 되는데 그럼 쿠마닌 놈들이 두 팀이나 있다는 거야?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여기서 저격하면 알아챌까? 쟤네들이? 뭔가 알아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두 발로 끝내야 된다. 저 새끼 자고 있으니까. 한놈컷 u 새끼들은 h 맨날 친구 불러 어 e 는 d 맨날 친구 불러. 아저 뒤에 또, 또 오지 친친안오오 친구, 친구 안 오면 죽 f t 얘가 두이이었어아 h 우 e 머리가 여기 있었네. n d <laughs> o 그때기다잘 n 서 가져간다. 아씨발. 또 유인해, 또 유인해. 다시 쭉 유인해, 쭉쭉 쭉 빼, 쭉 뒤돌아보자. 뒤돌아보지 마. 쭉 빼, 얘네들은 쫓아오고 있어. 니네 두목, 두목 곁으로 보내줄게. 다음 친구 들어와. 벌써 세명 처리했고, 너 혼자야. 어리거리, 어리거리. 와인이 없어? 이 친구들도 와인이 없단 말인가 아, 밀주 마시자 밀주 마시고 취한 상태에서 어이구 똑딱 옷걸이 그럼 그래, 이렇게 된 김에 저쪽도 치워버리자고 그냥 아 와인 여기 있네 복수는 해야지 문제는 취해온다는 건데 점점 여기 다리 건너가지고 왔어 어디? 오, 시발 여기다. 바로 걸렸어, 바로 걸렸어. 깜짝이야. 이새야 친구들 안 오지? 친구 왔냐? 어이구, 취한다, 취해. 어...

모든 게 꿈이었다니, 구만인 놈들 잡으러 간다. 구만인을 응? <laughs> <laughs> 만나기 전에 이렇게 다쳐버리다니, 많구.

야, 야, 두 마리가 이렇게 바로 따라온다고? 아, <웃음> 아, <웃음> 방금은 좀엇까였어 아, 저... M살, M살로 간다. 아, 멍멍이 씨발! 아, 개새끼 아, 봉고다 아, 아, 봉봉이 아, 봉봉봉이. 아, 봉이 아, 봉봉이 아, 봉봉들이 아, 봉봉들이 아, 봉봉봉이. 아, 봉봉봉봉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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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쌍둥이들의 힘을 좀 빌려야 되는데 여기 기지 너무 잘 만들어놨어. 근데 얘네들 여기까지는 올수 있거든. 얘네들이 여기까지는 달. 오신. 니작 니작 미보이 디탈을. 아까 다리를 뼈었어요. 선생님들 기다려 기다려. 잠시만요. 야. 와. 박자개니. 내려졌어. 하이 막기야. 탕고. 웁스. 탕고. 이게 무슨 상황이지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이때 빨리 뻔 없어. 나 혼자 있어. <laughs> 찌르기 마스터다. 다음 들어와 보시지. 나 찌르기 마스터 발목이 부러진 것 같았는데, 이게 각성이라는 건가? 그냥 바로 돌아가자 꿈에서 너무 깝쳤다가 그냥 쳐맞은 적이 있어 친구들아 난 여길 떠나야겠어 지금 당장 말이지 한 번에 하나씩만 해로버드경 캠프를 처리했습니다 넥가가 거긴가 보구나 그 멍멍이 멍멍이 기르는 애들 때문에 진짜 미쳐버릴 것 같던데 저장 좀 하고 갈게 다음 적은 어디에 있나 이쪽인가?